안녕하십니까, 현준파파입니다. 오늘 여러분한테 올릴 영상은 자동차 배터리 충전기입니다. 저도 최근에 인터넷을 뒤져봐서 이런 제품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품을 리뷰하기 전에 일단은 제 차의 본넷을 열고 배터리를 탈거하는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별 것이 없으니 아시는 분들은 뒤로 빨리 감기를 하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에어덕트를 제거를 하고요. 배터리를 차에서 분리를 할 건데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접지를 해가지고 거미줄처럼 많이 엉켜져 있습니다. 일단은 단자를 풀어줘야 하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4분의 1인치 10mm를 장착을 해서 작은 라쳇으로, 공간이 협소하니까 작은 라쳇으로 풀어줄 겁니다. 열심히 풀어줍니다. 저기 보이는 것은 마이너스 접지 7군데하고 플러스 접지 하나인데요. 안 해보신 분들은 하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저도 저 접지를 하고 나가지고 차의 전기계통이 흐름이 원활하게 좋아지면서 차가 힘이 좋아지고 조명이나 하여튼 많은 것을 체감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이 좋아졌습니다. 차가 오래된 연식일수록 접지를 전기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면 아주 좋다고 합니다. 저는 자가로 접지를 했는데 한 4만원, 5만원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마이너스를 빼가지고 옆으로 치워줍니다. 참고로 배터리를 뺄 때는 빼기, 장착할 때는 더할 때는 더하기 식으로 뺄 때는 마이너스 단자부터 탈거해서 한쪽으로 치워줍니다.
지금 보이는 배터리가 델코 배터리인데 작년 겨울에 추울 때 한 두 번 정도 방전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긴급 출동을 부르지 않고 제 차에 비상용 미니 점프기가 있기 때문에 그것으로 두 번 점프했던 기억으로 납니다. 그래서 올해 겨울이 가기 전에 배터리를 새 것으로 100A짜리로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교환해 보려고 했으나 현재 지금 제가 리뷰하려는 이 제품이 후기가 좋아가지고 일단은 구매를 해가지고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배터리 앞에 있는 고정 브라켓과 고정 볼트도 제거해 줘야 됩니다. 공간이 협소하니 옆으로 손을 잘 넣어 가지고 살살 돌리면 뺄 수 있습니다. 손으로 안되면 긴 연장대를 이용해 가지고 끝까지 살살 풀어 가지고 다시 손으로 같이 터치를 합니다. 브라켓도 꺼내 주시고요. 무거우니까 떨어뜨리지 않도록 살짝 들어서 빼줍니다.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자, 탈거를 했습니다. 이제 이것을 집으로 가지고 들어갈 겁니다. 짠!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체국 택배로 받은 알리익스프레스 오늘 소개할 자동차 배터리용 충전기입니다. 보통 자동차 배터리 충전기 하면 전문 업소에서 몇십만원대 내지는 10만원대로 알고 있는데 이 제품은 배송비 포함 18,000원에 샀습니다. 구매해서 택배로 받기까지 10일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박스를 열어보면요. 일단은 이렇게 깜찍하게 생겼습니다. 2019년 9월 제품이고요. 뭔지 모르겠지만 제품은 좋아 보입니다. 풀고요. 일단은 전원을 연결시켜 봅니다. 제품의 LCD 창에 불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미니 테스트기입니다. 11번가에서 배송비 포함 10,000원으로 산 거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Made in Korea입니다. 하나쯤 갖고 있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 테스트기로 제가 지금 차에서 떼어낸 배터리 전압을 체크해 볼 건데요. 12.63V가 나옵니다. 12.63V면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은 상태입니다. 12V 이하면 시동이 안 걸립니다. 제품을 플러스 마이너스 제품에 연결하면 빨간 불이 반짝반짝거리며 자동으로 배터리에 충전을 해줍니다. 하지만 저는 저렇게 충전을 하지 않고 배터리 성능을 회복하는 데 포인트를 뒀기 때문에 저는 저 가운데 있는 리페어 버튼을 누를 것입니다. 팬이 돌아가는 소리가 들리고요. 뭔가 깜빡깜빡거립니다. 자, 황산납 제거를 위해서 가운데 버튼을 누를 겁니다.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 12시간 동안 황산납 제거를, 배터리 황산납 제거를 해준다고 합니다. PUL이라고 떴죠. 이 PUL 상태에서 최고 12시간까지 배터리 원래 본연의 상태를 복원해 준다고 합니다. 최대한.
PUL이 떴고요. 영어로 된 설명서 있는데 별로 볼 것 없습니다. 최고로 12시간이면 PUL 기능이 끝나고 자동으로 충전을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자, 23시간 지났습니다. 불이 떴고요. 완충이 됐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과연 얼마가 12.63V에서 얼마로 변환을 됐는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DC볼트에다 맞추고 찍어봤습니다. 13.3V가 나옵니다. 무려 1V가 올라갔습니다. 자, 이제 배터리를 다시 차에 가지고 와가지고 조립을 했습니다. 플러스를 이미 연결을 했고요. 마이너스를 조여주고 있습니다. 마이너스를 조여주고, 그리고 또 앞에 고정 브라켓하고 볼트를 긴 연장대로 단단하게 체결해 줍니다. 배터리는 움직이면 안 되니까요. 자, 한번 흔들어 보고 확인해 보고 다시 에어덕트를 가지고 와 가지고 마무리를 해줄 겁니다.
자, 다시 차로 돌아왔습니다. 이거는 HUD라고 자동차 앞 유리판에 속도계와 전압 그리고 수온 같은 것을 디스플레이로 비추어주는 장치입니다. 13.4V 시동 걸기 전에 좋아요.
사장으로서 아니라 리서치 센터장 할 때 직원들이 여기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일발 시동이 걸렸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직원들은 네가 어떤 그래프를 하나 그렸으면 공유가 할 수 있게끔 해놓은 거죠.
다시 HUD를 켜보면
서로 협업이 네, 됐었군요. 네. 그래서 지금 뭐 지난 목요일 디플레이션에 대해서 방송을 했었는데 사회가 어려워지고 있고 그 대안을 우리가 사회적 자본 얘기를 했잖아요.
Alt가 돌아가면서 배터리에 추가적인 전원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15V까지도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일하는 과정에서 호흡이라고 하고 또 협업이라고 하는데 어렵기 때문에 혼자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이번 겨울은 배터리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여럿이 서로 도와줘야 돼요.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만든 방정식이 있습니다. 어떤 협업 방정식이라는 거요.